Hello, thank you so much, Mister President.
안녕하십니까.
My name is Mariana. I'm from the R I A News Agency.
리얼뉴스의 오야 기자입니다. 그 먼저 경주 선언을 성공적으로 채택한 데 대해서 축하를 드립니다.
First of all, congratulations on adopting the Gyeongju Declaration. And my question to you is, were there any challenges along the way of adopting the declaration?
그러나 이 경주 선언을 채택하는 과정에서 혹시 문제가 있으셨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특정 국가가 지정학적인 이유를 들어서 이 과정이 좀 어려웠던 그런 사례가 있는지 여쭙습니다.
Maybe did any countries try to bring geopolitical issues into the final draft?
어느 지역, 어느 나라세요, 혹시?
러시아 매체로 알고 있습니다.
아, 러시아 매체예요? 음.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경주선언은 아시는 것처럼 오늘 아침에 최종 문안이 완성됐죠?
새벽 일곱 시 반까지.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예, 좀 지연이 됐다고 합니다. 문안 정리에 이제 이견들이 있었고, 어, 그 점에 대해서 조정을 하는 중이었습니다. 아마 큰 쟁점은, 음, 무역과 투자에 관한 챕터를 둘 거냐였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어, 여러분들 다 배포된 자료를 보셨을 텐데, 에, 무역과 투자에 대해서도 원만하게 합의가 돼서 의견들을 다 모았습니다. 아주 사소한 것이긴 한데, 에, 문화 창조 분야에 대한 약간의 논란이 있었지만 그건 쉽게 합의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모든 회원국들이 뜻을 모아서 우리 아시아 태평양이 그리고 전 세계가 나아갈 길에 대해서 충분히 의미 있는 결론을 만들어냈다고 생각됩니다.